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석유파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한국의 계획. 삼. UAE 사막에서 펄럭이는 태극기. 최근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석유 부족을 겪고 있는 나라들이 많은데요. 한국도 위기에 봉착할 뻔했으나 이 위기를 한국은 쉽게 극복했다고 합니다. 아랍에미리트 사막에 꽂힌 태극기가 해결의 비법이라고 하는데요. 영국 총리나 미국 대통령도 해결하지 못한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었던 한국의 비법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도저히 합의를 보기 어려울 정도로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미국은 러시아를 경제적으로 압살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세계 국가와 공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서울 것이 없어 보였던 미국도 내심 긴장하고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러시아가 보유하고 있는 막대한 천연가스와 석유입니다. 사실 러시아가 전쟁을 지금도 계속 수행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천연자원입니다. 특히 에너지 영역에서 아직도 사용되고 있는 탄소 기반 자원은 대체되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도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러시아산 석유는 특히 많은 국가들이 찾는 자원으로 상당 부분의 석유를 생산하고 있는 중동 국가들에 비해 저렴한 가격이라 미국도 러시아산 석유를 종종 이용할 정도였죠. 그런데 러시아산 석유 자체를 틀어막는 초강수를 두었기 때문에 전세계 국가 입장에서는 상당수의 석유가 사라지는 사건을 겪게 되었습니다. 석유가 있어도 석유를 수입하지 못하는 상황인 것이죠. 러시아산 석유는 그림의 떡이 된 것입니다. 러시아와 지금도 거래를 계속하고 있는 중국이나 인도와 같은 국가를 제외한다면 러시아산 석유 대신 다른 국가의 석유를 수입하거나 생산을 늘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이 급하게 연락을 취한 곳이 베네수엘라였죠. 미국은 작년 기준 러시아에게서 매일 평균 육십칠만 배럴의 원유를 수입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러시아를 대체해 미국의 안정적인 공급처가 될 것이라 기대했죠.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더 처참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베네수엘라는 독재 정권에 항의하는 이들로 인해 내분이 발생, 베네수엘라 산업은 망하기 직전까지 내몰렸습니다. 그래서 생산량이 예전 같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천팔 년 기준 정치가 안정되었을 때 기준으로 베네수엘라는 매일 삼백이십만 배럴을 생산할 정도로 높은 생산량을 자랑했지만 지금 현재는 하루 평균 오십백만 배럴 생산이 최대치입니다. 미국이 필요한 원유를 공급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죠. 심지어 미국과 갈등을 빚었던 베네수엘라의 독재자 마두로 대통령이 미국에 대해 앙심을 품고 있어서 미국의 원유 요청에 협조적이지 않는 것도 미국 입장에서는 곤란한 상태였죠. 미국 외에도 유럽에서도 원유를 필요로 하는 국가가 많았기에 자칫 잘못하면 원유를 위한 싸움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크고 경제 상황을 생각해 러시아와 몰래 교역할 국가가 나타날 수도 있었죠. 결국 미국이 눈을 돌린 곳은 중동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 중동 국가는 그러지 않아도 위축되던 석유 시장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최근 불었던 탄소 제로 트렌드는 중동 국가를 숨막히게 하는 움직임이었죠. 중동 국가의 주 수입원은 천연가스와 석유 등 탄소 기반의 에너지원입니다. 마르지 않은 천연자원은 이들 국가에게 엄청난 힘을 부여했죠. 하지만 탄소 제로를 외치며 유럽과 미국은 석유 사용을 줄이고 다른 대체 에너지원을 찾기 시작했고, 이는 중동 국가의 수입을 위협하는 요인이었습니다. 다급해진 중동 국가는 다른 산업을 발전시키며 탄소 제로 시대를 준비하고 있었죠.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중동 국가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아직까지 석유 사용량을 줄이지 못하는 국가들이 많은 가운데 러시아 석유를 다른 국가들이 공급받지 못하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에너지원이 필요한 국가들 사이에서 중동 석유 바람이 분 것이죠. 러시아는 글로벌 시장에 하루 약 칠백만 배럴을 공급하는 큰 시장이었습니다. 석유 수출국기구 오펙은 러시아를 대체할 만한 곳은 없다며 앞으로 석유 공급이 크게 늘지 않을 것을 전망했는데요. 미국도 오펙과 같은 결론을 내면서 다급하게 중동에게 애원한 것입니다. 현재 생산하고 있는 석유보다 더 증산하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석유 가격의 안정을 위해 협조해달라는 요청이었죠. 그러나 오펙은 미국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오히려 오펙은 증산에 합의하기는커녕 석유 생산을 줄일 것으로 발표했죠. 이들은 전쟁으로 촉발된 인플레이션이 석유 소비를 감소시킬 것이라고 내다보며 소비와 투자가 줄어드는 상황 속에서 석유 생산을 늘리는 건 자살행위라고 말했죠. 베네수엘라를 비롯해 다른 국가들의 원유 증산을 믿고 있었던 국가들은 코앞으로 떨어진 자원 공급 부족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러시아 천연가스에 많이 의존하던 유럽은 러시아 대신 수입해올 석유 확보에 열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나선 것은 영국이었습니다. 보리스 존슨 총리는 오펙의 주요 국가이자 증산 능력이 있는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와 사우디를 잇따라 방문, 증산을 간곡히 요청했죠. 존슨 총리는 중동 왕족들과 고위 관료들을 만나며 원유의 중요성을 강조, 러시아라는 공동의 적을 위해 세계가 힘을 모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원유 생산을 늘려달라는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원유 생산에 내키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거절했습니다. 미국도 석유라는 목숨줄을 쥐고 있는 두 국가를 향해 협조를 요청하며 러시아 제재에 동참할 것을 권유했지만 이들 국가는 미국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 입장에서는 통쾌한 상황인데요. 그러지 않아도 이들 중동 왕족에 대해 인권 침해국이라는 오명을 씌우며 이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려던 미국, 영국에게 복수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심지어 이들은 중국과 러시아를 향해서도 애매한 태도를 취하며 원유에 목말라 하고 있는 국가들을 상대로 쏠쏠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원유를 쥐고 있는 것은 중동 국가들이고 아쉬운 것은 유럽과 미국이기 때문이죠. 한국도 자원에 있어서 아쉬울 수밖에 없는 국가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줄다리기 상황 속에서도 한국은 아무 영향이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증산의 키를 잡고 있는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가 한국의 라피크이기 때문이죠. 라피크는 한국어로 사막의 동반자라는 뜻인데요. 둘도 없이 친한 친구, 같은 뜻을 공유하는 소중한 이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한국에게만 증산을 허용하는 등 석유 자원을 마음껏 가져갈 수 있게 배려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다른 국가와 달리 자원에 있어서 급한 상황이 아니죠. 한국은 아랍에미리트와 각별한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바라카 원전을 제공한 것도 한국이고 지속적으로 특전사 부대인 아크 부대를 보내면서 군사교류를 한 세월이 있죠. 심지어 한국의 우주기술까지 배워갈 정도로 유에이이는 한국에게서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한국도 유에이이가 요청한 건에 대해 성심성의껏 도와주는 모습을 보이며 다른 어떤 국가와도 다르게 끈끈한 정을 이어갔죠. 유에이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석유 자원도 한국에게는 특별 대우라고 지칭해도 좋을 만큼 아낌없이 지원해 주었습니다. 이를 알 수 있는 것이 할리파 유전입니다. 산유국인 유에이이는 할리파 유전 개발 사업을 벌였을 때, 산유국인 유에이이는 할리파 유전 개발 사업을 벌였을 때 미국과 영국 등 세계 유수의 기업이 뛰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석유공사와 손을 잡았고 한국이 석유를 생산할 수 있게 배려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은 할리파 유전에서 하루 삼천 배럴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이 원유는 고스란히 한국이 이용할 수 있게 되었죠. 원래는 할리파 유전도 오펙의 감시에 놓여 생산에 제한이 걸렸으나 유에이이는 특별히 할리파 유전에는 생산 제한을 두지 않는 혜택을 주었습니다. 석유 부족으로 인해 다른 국가들은 증산 요청을 해도 거부했던 석유를 유에이이는 한국에게 아낌없이 지원한 것입니다. 오랜 인연을 이어온 덕분에 한국은 슬기롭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할리파 유전에 휘날리는 태극기는 두 국가의 우정을 증명하는 지표가 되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방산협력에 있어서도 현재 유에이이는 한국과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는데요. 이미 한국의 놀라운 방산무기를 체험했던 유에이이는 추가 무기 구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유에이이 국방장관이 한국을 방문했죠. 모하메드 아흐메드 알 보아르디 국방장관은 한국 유에이이 국방장관 회담을 위해 한국을 찾았는데요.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된 두 국가 사이의 국방장관 회담은 올해 벌써 구 회차입니다. 서욱 국방장관과 보아르디 국방장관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를 찾아 한국형 전투기를 둘러본다고 하는데요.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전투기 구입에 관심을 보이는 유에이이가 이번 방문을 기회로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 구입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조만간 한국 방산에 있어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는 셈이죠. 한편 한국과 마찬가지로 자원에 있어 다급한 일본 역시 사우디와 UAE 고위 왕족들을 대상으로 긴급하게 연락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원 수급과 증산을 위한 전화였다고 합니다. 기시다 후미오 총리는 러시아를 효과적으로 압박하기 위해서 각국의 공조가 반드시 필수적이라는 것을 언급하며 일본 역시도 원유가 필요하기에 도와줄 수 있는지 물어봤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대답은 영국과 마찬가지로 거절이었습니다. 오히려 본전도 건지지 못했다고 하죠. 위기 속에서 빛나는 한국의 외교, 대한민국 방산시장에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역대급 수출액을 기록하면서 방산업체 간의 관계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요. 특히 이 중심에 서 있는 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전신이었던 삼성정밀공업에서부터 줄곧 몸집을 키워왔는데요. 심지어 지난해에는 한화방산과 한화디펜스까지 인수하면서 국내 최대 규모의 방산업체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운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케이에이아이 인수설까지 불거지며 전세계 방산시장 관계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를 지켜보는 시선이 무작정 곱기만 한 건 아닙니다. 오늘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에이아이 인수, 그 면과 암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공공연하게 세계 십 대 방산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한화는 세계 백 대 방산기업에서 삼십 위를 기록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케이에이아이 부사장 출신을 임원으로 영입하면서 다수의 전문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본격적인 행동에 나섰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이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몸집을 불리는 전형적인 행동인데요. 단적인 예로 한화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앞세워 대우조선해양 특수선 사업부의 핵심 인사를 스카우트하고 대우조선해양 인수를 추진했기 때문입니다. 대우조선해양 인수를 전례로 삼을 경우 앞으로 일군의 케이에이아이 출신 항공 전문가들이 곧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새 터를 잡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항공사업은 개발에 막대한 시설, 자본, 기술 등이 필요한 만큼 민간 기업으로서 상당한 자본 투자가 가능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에이아이 인수는 긍정적인 효과가 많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엔진과 레이더, 그리고 항전 등 항공장비에 강점이 있는 반면 항공기 자체를 개발하는 체계 능력은 없습니다. 그런데 케이에이아이의 경우 항공장비 개발 능력은 없으나 독보적으로 항공기 자체 생산이 가능한 체계 개발 업체로서 티 오십, 에프에이 오십, 케이에프 이십일을 비롯한 전투기, 수리온 등의 헬기 및 유에이브이 등 폭넓은 체계 개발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업체의 통합은 자동차 부품과 완성차 업체처럼 수직 계열화가 가능하여 경쟁력 확보와 시장 점유율 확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업체의 결합을 긍정적으로 보는 전문가들은 대한민국 방산시장에서 일, 이 위를 다투는 기업 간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건데요.
심지어 글로벌 수준의 새로운 대형 항공 방산업체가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항공기 수출 측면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에이아이 인수는 긍정적인 측면이 많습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이 수출의 활로가 더욱 뚜렷해질 텐데요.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이 성능은 의심할 수 없지만 신생 브랜드로서 대한민국이 세계 방산시장에서 자리를 잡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경쟁자들을 제치고 해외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조속한 개발 완료와 폭넓은 마케팅이 필요한데요. 그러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장비 부품 개발 단계와 케이에이아이의 체계 개발 단계가 별도로 움직이는 현재 상태에서는 이 과정이 더욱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화가 케이에이아이를 인수하면 상황 반전이 가능합니다. 한화의 자본과 영업 능력을 활용하면 수출 대상국 요구사항에 맞게 케이에프 이십일을 업체 차원에서 개조할 수 있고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투자하려는 국가를 보다 용이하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화 케이에이아이 통합체는 세계 최고의 방위 산업체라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같이 여타 방산업체를 압도하는 거대 업체로의 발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통합이 현실화된다면 대한민국의 항공우주 산업 자체에 거대한 지각 변동이 발생하게 될 텐데요. 그간 대한민국이 전 세계 방산시장에서 점점 두각을 드러내면서 국내 방산업체도 많은 성장을 이루었지만 아직 내로라하는 글로벌 수준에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화 케이에이아이 통합체는 글로벌 수준에 도달할 잠재력이 충분하며 이 통합체를 기반으로 한국의 여러 방산기업이 국제무대에 더 넓은 시장과 분야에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경우 이름 그대로 우주사업에서도 두드러진 역할을 하며 민간 우주기업으로서의 경쟁력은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실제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형 발사체인 누리호, 케이에스엘브이 위 액체로켓 엔진 개발을 맡고 있을 뿐더러 자회사인 한화시스템은 위성 탑재체인 영상레이더, 에스에이알, 전자광학 적외선, 이제로 이르 등 구성품 제작 기술과 위성 안테나, 통신 단말기 등 지상체 부문 일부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안 그래도 한화가 케이에이아이의 핵심 인사를 영입하며 항공우주 분야의 역량 강화에 힘쓰고 있는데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업을 보면 항공우주 분야에서는 적수가 없는 압도적 일인자로 올라설 것입니다. 특히 누리호 발사체 사업 참여를 통하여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보유한 체계 종합기술과 발사 운용 노하우를 전수받을 예정인데요. 추후에는 민간 인공위성, 우주선, 각종 물자를 우주로 보내는 무주수송 사업의 사업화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쯤 되면 한국의 록히드 마틴뿐만이 아니라 한국의 스페이스X로도 거듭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에이아이 인수도 무작정 밝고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최근 전세계 방산시장에서 한국 무기체계가 주목받고 있는 만큼 마중물 역할을 할 글로벌 방산 기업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케이에이아이의 결정에 모든 게 달려있는데요. 특히 케이에이아이는 민간에 팔리면 대한민국 안보가 흔들릴 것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격렬하게 매각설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케이에이아이는 공기업의 성격이 강한 데다 결정적으로 임직원의 반대가 극심하기 때문인데요. 가장 큰 이유는 에프에이 오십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에프에이 오십 자체보다는 그 속에 담긴 인내심인데요. 에프에이 오십은 이천이 년 개발 당시 경쟁 기종 중 최고 수준의 성능을 자랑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지나치게 뛰어난 성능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훈련기로 쓰기에는 오버스펙이었고 그렇기에 가격도 비싸서 수출 실적도 좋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이십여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모두 아시다시피 에프에이 오십은 전세계 방산시장을 홀렸습니다. 훈련기의 요구 성능이 올라가면서 티 오십이 수요가 폭발했고 경공격기에서도 에프에이 오십 수준의 성능이 필요해졌습니다. 실제로 폴란드 또한 삼십억 달러, 한화 사조 천칠백억 원이 넘는 규모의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기로 계약했는데요. 천덕꾸러기 신세였던 에프에이 오십이 마침내 케이에이아이를 책임지는 효자로 거듭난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케이에이아이의 입장은 민간 기업이 과연 이 오랜 시간을 기다릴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방산 기업이라 하더라도 소위 말해 수익성이 낮은 상품을 유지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실제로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력 무기체계는 케이 구 자주포, 케이 오십오 에이 원, 케이 이십일 보병전투장갑차 등 수익성이 높은 제품이 대부분입니다. 반면 케이에이아이는 케이티 일부터가 대한민국 국가 차원의 도전이 아니었으면 시도하지 못했을 사업이었습니다. 이러니 민간 분야로 인수되는 데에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더군다나 한화도 아직까지는 대우조선해양 소화에 중점을 두겠다는 입장입니다. 두 곳 모두 상당히 조심스러운 상황인데요. 스톡홀름 국제평화문제연구소 에스아이피알아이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방산 판매 순위는 전세계 기업 중 오십 위에 그칩니다. 케이에이아이는 더 낮은 육십오 위인데요. 대한민국의 전세계 방산시장 점유율이 팔 위에 달한다는 걸 생각하면 상당히 낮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케이에이아이가 힘을 합치면 그 가치는 세계 시장 기준 삼십삼 위까지 치솟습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드디어 대한민국 무기체계가 현존하는 최대의 방산시장을 두드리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미국입니다. 세계적인 명품으로 자리 잡은 대한민국 무기체계지만 그동안 유독 미국 방산시장에서만큼은 활약이 미미했는데요. 워낙 독자적인 시장 구조가 잘 갖춰진 데다가 타국산 무기체계를 깔보는 거만한 시선이 미국 내 전반에 깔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K방산 이 국제 방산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자 미국의 꼿꼿한 태도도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심지어 그 먼저 고개를 숙이고 대한민국 무기체계를 초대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미국 방산시장 공략에 나선 대한민국 무기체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은 연간 거래 규모만 오백조 원에 육박하는 세계 최대의 방산시장입니다. 누구나 군침 흘릴 만한 황금알을 낳는 거위인데요. 그러나 미국 방산시장에 진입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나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은 무기 도입 시 자국 시장 보호를 위해 수출 희망 업체에 대하여 미국산 우선 구매 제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조달 대상 제품의 원가에 미국산 구성품이 오십오 퍼센트를 넘어야 미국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혹여나 이를 넘지 못하면 무려 오십 퍼센트 할증이 붙어버립니다. 사실상 시장 경제 원리를 무시하는 깡패짓이나 다름없는데요. 이런 불이익 때문에 국내 방산업체가 아무리 우수한 성능의 무기체계를 제안해도 미국산 장비에 비해 항상 불리한 위치에서 경쟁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콧대 높던 미국이 자존심을 한수 접고 대한민국과의 국방상호조달협정 알디피 체결을 추진하기 시작한 건데요. 미국은 알디피를 체결한 나라로부터 무기체계 등을 수입할 때 국익에 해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미국산 우선 구매 제도를 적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얼핏 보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 졸속행정 같지만 이 알디피의 의미는 남다른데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미국이 자국의 시장을 희생하더라도 추가 지불 금액 없이 도입할 가치가 있는 나라의 무기체계에만 알디피를 체결하는 것입니다. 즉 미국의 인정을 받을 만큼 K방산이 우수하다는 방증인데요. 심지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은 대한민국 무기체계가 원활히 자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홍보 활동까지 펼치고 있는데요. 바로 지난 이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서울, 구미, 창원 일대에서 에프씨티 프로그램 홍보 행사를 개최한 것입니다. 에프씨티, 일명 해외 비교 시험은 미 국방부가 주관하는 조달 프로그램인데요. 미국에서 생산되지 않는 동맹국의 우수한 장비와 기술을 시험평가하고 이후 군의 요구도와 기술 수준을 고려해 미국 내 국방 조달로 연계하는 제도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무기체계 개발, 도입에 필요한 핵심 기술과 플랫폼을 확보하고 동시에 미군의 소요를 신속하게 충족하기 위한 프로그램인데요. 반대로 말해 한국 입장에서 에프씨티는 국내 방산업체의 훌륭한 무기체계를 홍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대표적으로 엘아이지 넥스원의 이 점 칠오 인치 유도 로켓 비궁도 에프씨티를 통해 톡톡한 홍보 기회를 얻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시월 에프씨티 프로그램에 참여한 비궁은 미 국방부 평가단의 참관 아래 진행된 비행 및 사격 시험과 현장 실사 등 다수의 검증 과정에서 우수한 성적을 보이며 압도적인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당시 시험의 세부적인 사항은 비공개 처리되었지만 비궁은 미 국방부 측이 제시한 말도 안 되는 조건 속에서 열 발을 모두 명중하며 군사 관계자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는데요. 이 덕에 비궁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도입한 이천이백 고속정에 탑재되었는데요. 이천이백 고속정이 프랑스에서 건조된 함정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무장체계가 탑재된 것입니다. 단순히 이것만으로도 비궁의 성능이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비궁은 이천이십이 년 에프씨티 장비로 선정되며 정식으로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발판 마련에 들어섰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화디펜스의 지능형 다목적 무인차량 아리온스멧도 에프씨티 대상 장비로 선정되면서 미 육군의 차세대 유무인 보병 전투장갑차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즉 대한민국의 미국 방산 시장 진출은 이미 시작된 셈입니다. 게다가 미국이 대한민국에서 개최한 이번 에프씨티 행사는 예년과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만에 이루어지는 건데요. 그런데 이 사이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의상이 수직상승해버렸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작년 한 해 방산 수출액만 이천이십 년 대비 오 점 칠 배 상승이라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미 국방부는 몸이 닳았다 는 표현이 딱 어울릴 만큼 적극적으로 국내 방산기업의 에프씨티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미 국방부는 이번에 방한한 에프씨티 팀에 육해 공각군종은 물론 특수전사령부 소요군까지 포함했는데요. 특히 에프씨티 프로그램만을 위해 정부 간 회의를 포함한 별도의 행사가 열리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철옹성 같았던 미국 방산 시장도 결국 대한민국이 공략에 성공하는 모양새인데요. 특히 대다수의 전문가는 국산 티 오십 훈련기가 미국 진출의 시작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계 고등훈련기 전술입문기 시장은 대한민국의 티 오십을 비롯해 영국 호크, 이탈리아 엠 삼백사십육, 러시아 야크 백삼십, 중국 제이엘 십 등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기종도 속도와 공중 기동성, 확장성 측면에서 티 오십을 따라오지 못하는데요. 대부분의 경쟁 기종이 말 그대로 연습을 위해 훈련기로 설계된 반면 티 오십은 전투기로의 전용을 염두에 두고 개발됐기 때문입니다. 이러니 동급 대비 성능 면에서 티 오십은 우월하다 못해 압도적일 수밖에 없고 미국마저 혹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러나 티 오십 개발 초기만 하더라도 이런 우수한 성능은 수출의 걸림돌이었습니다. 최근의 주목도와 반대로 티 오십은 방산시장에서 부침을 거듭했는데요. 전투기급의 높은 성능이 곧 가격 경쟁력의 약화로 이어진 것입니다. 결국 티 오십은 싱가포르, 이스라엘, 영국, 아르헨티나 등의 신형 군용기 입찰 경쟁뿐만 아니라 미 공군 티엑스 사업 수주전에서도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미 공군이 천구백오십 년대 도입된 티 삼십팔을 대체하기 위한 차세대 고등훈련기 사업을 벌였는데요. 당시 케이에이아이는 티 오십을 대대적으로 개량한 티 오십 에이 모델로 입찰에 참여했지만 결국 가격 문제로 보잉 사브 컨소시엄에 미 공군 차세대 고등훈련기 자리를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최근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티 오십을 기반으로 한 에프에이 오십이 전 세계 방산시장에서 주목받기 시작하자 이번엔 미 해군이 반응을 보인 건데요. 미 해군은 전술훈련기 후보로 티 오십을 상당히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 티 오십 도입을 위해 록히드 마틴과 이스라엘 레이더 생산 업체 엘타의 관계자 방한을 준비 중인데요. 티 오십 개발에 있어 록히드 마틴의 역할을 무시할 수 없는 만큼 케이에이아이, 록히드 마틴, 엘타 삼 사가 개량된 티 오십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하려는 모양새입니다. 실제로 록히드 마틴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중순 케이에이아이와 티 오십 판매 협력 합의서를 체결하기도 했는데요. 록히드 마틴에서 케이에이아이와의 협력 수준을 전략적 관계로 상향시켜 티 오십 계열 훈련기의 제작과 마케팅은 물론 기체 개량, 공장 신증설 등 전 분야에 걸쳐 미국 대리점 노릇을 자처한 것입니다. 전 세계 일 위의 초거대 방산기업 록히드 마틴이 티 오십이 판매력을 인증한 셈인데요. 그도 그럴 게 미 공군 차세대 고등훈련기 사업에서 한번 대한민국 티 오십을 제쳤던 티 세븐 에이가 개발 과정에서 적지 않은 문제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미 티 세븐 에이를 선정했던 미 공군이 추가로 이백팔십여 대의 고등훈련기 추가 소요를 발표할 정도인데요. 보잉 사브 컨소시엄이 약속한 티 세븐 에이는 약속과 달리 아직 본격적으로 생산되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매우 저조한 신뢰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초 보잉과 사브는 티 세븐 에이의 양산 모델 개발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완료하고 이천이십사 년 초기 작전 능력을 확보할 예정이었습니다. 게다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한 제작 공정 단순화, 애플리케이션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통한 정비 등 디지털 엔지니어링과 첨단 항공우주 기술의 집대성을 내세웠습니다. 말만 들어보면 전 세계를 긴장시킬 세대교체 훈련기가 등장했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보잉과 사브는 무기체계 개발에 있어 검증조차 안 된 첨단 기술을 적용한다는 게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개발비 절감을 위해 개발 과정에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과감하게 적용하고 실물 기체 실험을 생략하는 황당한 개발 전략 탓에 치명적 문제를 야기했는데요. 바로 실속과 기체 진동 문제였습니다. 특히 실속의 경우 주익을 통과하는 와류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여 항공기가 양력과 조종성을 상실하기 때문에 추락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는데요. 보잉은 소프트웨어로 티 세븐 에이의 비행 성능을 제한하여 와류 간섭 현상을 완화했다고는 했지만 이미 신뢰도는 박살난 상태입니다.
결국 날개, 동체 형상 등의 전면 재설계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로 인해 비용은 물론이고 도입 시간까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러니 미 공군에서 출혈을 감수하면서도 새로운 차세대 고등훈련기 도입 사업을 벌이게 된 것입니다. 미 공군이 고등전술훈련기 사업에서 제시한 핵심 요구 조건에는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고 많은 연료 소모를 감당할 대용량 내부 연료 탱크를 갖추는 건데요. 여기에 공대공 미사일과 운용이 가능한 미선 컴퓨터, 다기능 레이더 등과 전투기의 빠른 납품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방산시장에서 이를 모두 충족할 수 있는 건 티 오십 에이뿐입니다. 티 오십 에이는 기존 티 오십을 전면 재설계의 연료탱크 용량을 크게 늘리고 공중 기동성을 향상한 모델입니다. 첨단 항공전자장비를 갖춘 것은 물론 한국 공군의 블랙이글스 팀이 티 오십을 통해 보여준 바와 같이 공중 기동성 역시 수준급입니다. 게다가 이미 안정적 생산체계도 갖추고 있어 주문만 하면 즉각 생산과 납품이 가능합니다. 미 해군 전술훈련기 사업에 티 오십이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는 것도 같은 이유인데요. 미 해군 신형 함재기인 에프 삼십오 씨는 늘어나고 있지만 현재 사용되는 티 사십오는 첨단 기종을 위한 조종사를 양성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반면 티 오십은 경공격기인 에프에이 오십을 토대로 만든 기종인 만큼 미 해군이 차기 전술훈련기로 요구하는 높은 성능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케이에이아이가 록히드 마틴 및 엘타와 함께 티 오십 전자전 능력을 업그레이드 향상시킨다면 미 해군의 요구 성능을 충족할 뿐만 아니라 미 공군 고등훈련기 사업에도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을 텐데요. 가능성은 이미 차고 넘치는 만큼 이번에야말로 대한민국의 티 오십이 승리하길 기대하겠습니다.